さあ皆さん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. 안녕하세요 친구들, 오랜만입니다 여러분. 자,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일본어 시험 공부를 해봐요. 제가 22일 날 일본어 시험이거든요. 제가 일본어를 정말 정말 좋아하고 일본어에 조금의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학점 A를 받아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간고사를 아주 잘 봐야 됩니다. 저랑 함께 일본어 발음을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여러분. 목소리가 이런 점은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주말 동안에 콘서트를 다녀서 뭐요? 시험 공부 제가 할 건 아닌데 지금 하면 돼요. 어쨌거나 일본 공부 같이 한번 해봅시다. 목소리가 이래서 정말 정말 すみません합니다. すみません. 첫 번째 단원 뭔지 모르겠죠? 제가 읽어드릴게요. 私は大学1年生です. 저는 대학교 1학년입니다. 새내기분들이 말하면 좋은 문장입니다. 자, 여기 넘기시면 이렇게 보이시죠? 회화를 연습할 수 있는 장소가 나옵니다. 자, 여기 중요한 세 문장이 나와 있는데요. 첫 번째, 私は김유진です. 저는 김유진입니다. 두 번째, 좀 어려워요. 가타카나가 섞였는데 가타카나 섞여있어도 모두 실망하지 않고 자신감 잃지 않고 의미해야 됩니다. 모든 공부는 자신감이 방탄이 됩니다. 여러분. 몰라도 일단 돌 잡아보는 겁니다. 합니다. 대한 大学の学生です. 대한대학교의 학생입니다. 学生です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쉽죠? 제가 뒤에 회화 부분을 읽어드릴게요. 자, 일단 등장인물은 김유진 씨와 다나카 쇼타씨입니다. こんにちは。はじめまして。キムユジンと申します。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はじめまして。僕は田中翔太です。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日本人ですか？はい、そうです。桜大学の2年生です。キムさんも2年生ですか？いいえ、2年生じゃありません。私は대한大学の1年生です。 여러분 이렇게 회화감 살려서 일본어 하시면 일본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. 오케이. 엄청 많이 공부했더니 머리에 코가 왔네요. 오늘은 ここまで終わります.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Cheers.